멀티포트와 커피포트의 기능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제품들의 장점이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첫 번째 장점은 뭐냐면 접이식이라는 겁니다. 이 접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. 이쪽도 기존처럼 이렇게 막 돌려서 우리가 조이는 방식이 아니라 이렇게 빼는 거예요. 여기 분리가 되면 이거 안에다 넣으면 돼요. 이렇게 뚜껑 덮고요. 요것만 밑에 이제 딸까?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. 두 번째 장점이 뭐냐면 저전력이라는 거예요. 우리가 집에서 쓰는 커피포트가 소비전력이 한 천팔백 와트에서 이천 와트 먹어요. 그죠? 근데 얘는 소비전력이 한 칠백 와트에서 팔백 와트밖에 안 먹습니다. 이거 굉장히 저전력이죠, 용량에 대비해서. 그리고 세 번째 장점은 뭐냐면 얘가 이름이 트래블팟이잖아요. 해외여행 갈 때 들고 가세요. 대놓고 이름을 지은 건데 전원이 이백이십 볼트, 백십 볼트가 겸용입니다. 백십, 이백이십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기본 구성에 해외에서 쓰실 수 있는 이런 돼지코도 기본 구성. 기존의 커피포트는 물 끓으면 자기가 딸깍하고 꺼졌잖아요. 근데 얘는 지속가열이 되기 때문에 안 꺼집니다. 얘는 계속 끓는 제품이에요. 라면 끓여도 되고요. 여기다가 오뎅탕 하셔도 됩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